민서의 오 분 책방, 오늘은 피망이세요. 민서가 가지고 온 책이죠?
네.
간단한 줄거리하고 재미있었던 점을 소개해 주세요.
일단 주인공 시온이라는 아이는 네, 피망하세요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 전학생 준서를 마주하게 되고, 그 준서가 뭐 그걸 팔든 말든 상관이 없었는데 갑자기 귀신이 들린 물건을 쏘지 않나 그래서 좀 뭔가 이상함을 느낀 시온은 혹시 너가 너가 백준서가
여자죠? 누가 귀신이 있는 물건을 쏘았는데요? 네.
뭔가 아는 그런 귀신 같은 게 보이냐 이렇게 물어봐서 아 이제 보인다 해가지고 파트너가 되는 그런.
시은이도 귀신이 보여요?
시온.
시온이란 여자애도요?
네.
이게 그림을 보면은 여-, 남자애는 되게 쿨하고 여자애는 뭔가를 캐고 싶어하는 얼굴인데 이 남자의 직업은 뭐예요?
공무원.
어떤 공무원이죠?
구급 공무원.
그러니까 구급이고 팔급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 세계에서 일하는 공무원 아니잖아요.
네.
어, 왜 이런, 어, 저승사자계의 공무원이에요?
저승사자. 네.
음, 그래서 하는 일은 뭔데요?
하는 일은 이제 공무원처럼 이제 공무원이랑 조금 별개로 이제 유- 거기에서 나온 유령을 퇴치를 한다거나 잘못 나온 유령들을 다 데리고 간다거나.
구천을 떠돌고 있는 유령을 데리고 저세상으로 보내줘요?
네.
저승사자 같은 거네요. 그죠?
네, 그쵸.
음. 근데 물건에도 귀신이 깃든다는 게 좀 재밌지 않나요?
음,
여기서 보면은 피망이세요, 당근이세요 패러디한 것 같은데 민서, 어, 중고 거래 해본 적 있어요?
네. 아니요.
음, 뭐 팔고 싶은 물건이나 버리고 싶은데 아까운 물건 없어요? 판다면 뭘 팔아보고 싶어요?
음, 인형? 인형이 좀 많아서 집에.
아, 인형이 많아서? 원래 인형 같은 거가 이제 그 사람의 냄새가 묻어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인형이 뭐 영혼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인형 같은 거 오래, 어, 가지고 있던 인형은 잘 버리라고 막 옛날부터 그런 말도 있잖아요.
그래요? 네.
네, 거기에 뭐가 영혼이 묻고 뭐 미신이 있다는 게 아니라 원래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 그저 그 사람의 특징이 묻어나긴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
음,
근데 이거를 이제 귀신으로 생각해가지고 귀신이 들어가 있는 물건 이런 건 그 물건에 대한 소개도 있나요?
네. 어, 물건의 소개는 없어요.
그러니까 물건에 귀신이 들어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살고 싶어서 들어가는 게.
아, 살아야 되니까 사람한테 못 들어가. 그러면 왜 사람한테 안 들어가고 물건에 들어가요?
물건이 쉬우니까 그냥 조종하기가.
어, 사람은 아무래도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있어서요?
네. 근데 그거를 이기고 자기 차 가져가는 걸 악귀라고 하죠.
어, 악귀, 악귀. 시온이 말고 이 남자의 이름 뭐죠?
준서.
준서는 그러면 사람 영혼에 들어갈 수 있어요?
아니요? 왜 들어가요?
어, 사람 영혼, 저승사자라서.
그 저승사자는 별 그런 게 아니죠, 애초에.
어, 혹시 들어갈 수 있나 해서요. 그러면은 그 귀신을 퇴치할 때, 어, 주로 시온이가 역할을 많이 해요?
네.
그런데 이렇게 둘이서는 그런 서로 약간 비슷한 점이 있잖아요. 귀신을 보고 이 여자애도 귀신을 보잖아요.
네.
근데 왜 서로 그렇게 으르렁거려요?
아니에요. 사이 좋아요.
어, 근데 처음에는 좀 툭탁거렸던 것 같아서.
아니, 그 잘 지냈어요, 그래도.
어, 그래요? 서로 협업 관계예요?
네.
그러다가 둘이 친해지나요?
친해져요.
둘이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.
원래는 그냥 관심 없었다가 비망의 새우 갖고 그다음에 친구 쏠라 그래가지고 다시 맞고 그러다가 친해지고 친해지고 계속 친해지고.
음, <laughs> 근데 이건 그냥 어, 약간 스릴러? 아, 귀신의 탈을 쓴 그냥 사랑 얘기네요.
네. 네.
어떻게 보면.
네.
그러면 저 저승사자 공무원이 시온이에게 마음을 열어요?
아니, 그런 내용이 없고 그냥 로맨스 소설이 아니에요.
음. 아, 그래요? 로맨스는 아니에요?
네.
로맨스는 아니고 서로 문제를 해결해서 결국 악기들을 다 돌려보내나요?
네.
어, 그러고서 끝이 나는 거야?
네.
그리고 나서 둘은 헤어지나요?
네. 아니, 그러니까 열린 결말이어서 그냥 원래는 작가가 이 탄을 쓰려는 목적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끝났어요, 이대로.
음. 이 자음과 모음의 출판사도 청소년 문학이 많잖아요. 근데 여기 작가님 보니까 사회복지사셨더라고요. 그 되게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으시던데 이거 글을 읽을 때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?
음, 그냥 귀신이 깃든다 이런.
이런 소재가 참신했어요? 그럼 내용이나 이렇게 문체라고 하거든요.
네.
문장의 길이나 이런 건 어땠어요?
간결했어요.
간결한 게 마음에 들었어요?
네.
음, 이렇게 문학은 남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주 세세하게 심리 묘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그 사람의 행동이나 뭐 말투로 인해서 우리가 짐작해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
민서는 세세하게 자기의 감정을 좀 이렇게 독백하듯이 남의 일기장을 수-, 훔쳐보듯이 얘기해주는 그런 문학책이 좋아요?
네.
아니면 한번 이건가? 이렇게 짐작해보는. 어, 그래요?
짐작해보는 게 좋죠.
짐작해보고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?
네.
왜요?
생각해볼 수 있으니까.
음, 내 짐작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.
그래도 생각은 해봤잖아요.
하긴 생각의 기회는 틀려도 가질 수 있는 거네요. 그죠?
그쵸?
틀려도. 음, 선생님은 원래 이렇게 좀 복잡한 종류의 문학책 있잖아요.
네.
여러 등장인물이 많은 거는 어, 세세하게 그 사람의 감정보다는 막 사건 위주로 이루어지는 거는 이렇게 짐작하는 게 좋거든요. 이때 이런 마음이었구나.
네.
얘가 얘한테 마음이 있네. 막 이렇게 하는 건 좋았는데 그 단어의 여왕처럼 약간 독백식으로 하는 좀 생각해야 하는 차, 책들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언어를 가지고 약간 장난을 한달까?
네.
장난이라기보다는 좀, 좀 외롭지만 그런 놀이를 하는 기분이잖아요. 그런 건 이렇게 세세하게 자기 감정을 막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되게 시-, 사-, 참신한 방식으로 얘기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
어.
음, 선생님하고 민서하고 취향이 약간 다르죠. 그죠? 선생님 좀 관념적인 책을 좋아해요. 약간 철학책 같은 문학책. 그래서 그게 대중적으로는, 어, 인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어, 매니아들은 아주 좋아하는 매니아들 이런 거 좋아하고, 민서는 좀 탄탄하고 이야기가 탄탄하고 등장인물의 설득력?
그쵸. 음.
어, 그럴만하다. 그럴 수 있다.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죠? 민서는 일단 문학작품을 왜 읽어요?
생각을 많이 하기 위해서.
생각하기 위해서 열세 살의 문학작품을 읽어요?
네.
생각은 그냥 친구들하고 할 수 있잖아요. 학교 수업 시간에도 할 수 있고.
그렇지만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또 다른 매력도 있고 책에는.
책의 또 다른, 또 다른 매력이라면 문학작품은 가짜잖아요. 가짜 이야기에 어떤 매력이 가장 있어요?
생각할 수 있는 거. 그게 매력이죠.
누구에 대한 생각이죠? 내 생각을 할 수 있어요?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어요?
뭐 전체적으로 다 입장을 바꿔서 시점을 바꿔서 생각할 수도.
어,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좋아요.
그쵸.
그리고 내가 안 겪어본 얘기잖아요. 이렇게 우리가 저승사자랑 만나가지고 협업을 할 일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. 그죠? 근데 친구도 그렇고 뭐 이렇게 연애, 연애나 뭐 이렇게 사귀는 거 있잖아요.
네.
이런 게 생각지도 않은 사람하고 연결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
네.
이 마치 저승사자와 피망에서 만난 것처럼 어, 좀 약간 동질적인 같은 뭐 같은 반의 친구라는 거 빼고는 서로 공통점이 없는 남녀 있잖아요.
네. 네.
어, 쟤네가 어떻게 둘이 남녀 관계지?
그쵸.
라고 싶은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계속 서로 집중하고 몰입하면서 그런 관계를 이어지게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인생이 문학스러움이랄까요? 거짓말 같아요. 어떻게 얘기하면 어, 쟤네가 뭔 결혼을 해? 하는데 청첩장 몇 번 받아봤거든요, 선생님. 그런 거 보면 <laughs> 예, 인생이 생각보다 문학적인 게 많지 않나.
음.
서로 절대 어울릴 수 없는 두 남녀가 굉장한 이상으로 서로 뭉치고 그리고 끝까지 잘 살기도 해요. 지금 십 년, 이십 년 아이 낳고.
그쵸.
근데 그게 우리가 못 보는 것들이 있잖아요. 왜 얘가 얘를 왜 좋아해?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못 보는 그것을 서로가 서로에게 봐서 그래서 그게 이루어지고 어, 집중하고 서로 최면을, 최면 상태지.
음.
그러니까 그 최면 상태라는 게 뭐 누구를 속여가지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최면만큼 짜릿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어.
최면을 당한 상태, 최면을 거는 상태, 그런 상태가 뭐 아주 긴밀한 우정이나 사랑의 상태라고 생각해요.
음.
민서는 여기에서 음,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?
저는 여자 주인공.
어, 왜요? 좀 약간 사차원 아닌가요?
아니.
그러지 않았어요?
네.
음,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?
그냥 뭐 쾌활하고 유쾌하고 쿨한 느낌이죠.
음. 근데 좀 외로운 애잖아요. 맨날 귀신 본다고 애들한테 놀림받고.
네.
그래가지고 귀신을 안 보는 척 하잖아요.
네.
진짜가 아닌 채로 살잖아요.
네.
그런 거에 대해서 연민을 느끼진 않았어요? 좀 가엽지 않아요?
가엽기도 하죠.
그러니까 민서도 뭐 백 퍼센트 다 자기 모습을 보이면서 살진 않잖아요.
그렇죠.
사람마다 어, 감추고 있는 흑역사는 몇 개 있잖아요.
음.
근데 내 자신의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아닌 척 안 해도 되는 거. 그러니까 그냥 어, 이상하지 않아? 괜찮아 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민서가 얘기한 사 차원의 친구들은 워낙에 자기 차원이 높아서 남의 인생을 보고 왈가왈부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런 친구는 오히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래? 그렇구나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. 약간의 무관심이 편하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귀신을 본다고 막 무당 딸인가요?
음.
무당, 네.
무당의 손녀? 어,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이상하게 하고 무당의 손녀인데 다른 사람은 뭐 목사?
음.
목사시고 또 그 가족 중에 한 분은 불교시고 되게 그래서 콩가루 막 이런 말 나오잖아요.
네.
콩가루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?
안 묻, 안 묻혀지, 안 뭉쳐지.
아, 뭉쳐지지 않죠. 응집성이 없다 그러죠?
네.
밀가루라고 안 하고 콩가루라고 할까요? 왜?
밀가루는 잘 물, 뭉쳐지는데 콩가루는 잘 안.
찹쌀가루, 밀가루는 동, 동글동글하게 뭉쳐져가지고 하나의 덩어리가 되잖아요.
네.
근데 콩가루는 아무리 뭉치려고 해도 뭉쳐지잖아요. 그래서 그걸 응집성, 응집력이 없어가지고 콩가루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콩가루 좋아합니다.
네.
꼭 뭉쳐져야 돼요, 사람이.
어.
자기 개인으로 살겠다는데. 그죠?
그쵸.
뭉쳐야 할 때가 있지만 뭉치지 않아도 콩가루만으로도 어, 어, 선생님은 콩가루라는 책을 쓰고 싶네요.
살 수 있다.
갑자기. 콩가루는 충분해요. 아주 그 가루가루 하나가 아, 되게 생생하게 뭉쳐지지 않을 때 되게 짜릿하다고 느껴져요.
어.
뭐 이렇게 막 사회적으로 뭉쳐야 한다. 물론 뭉쳐야 할 때 뭉치죠. 그건 목적을 향해서 뭉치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뭉쳐지다 보면 자기 색깔도 없어지고, 그죠?
어.
이렇게 옅어지고, 그리고 이렇게 뾰족해야 예쁜 것들도 있잖아요.
어.
그게 되게 뭉툭해지는 건 선생님 싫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제자나 학생이나 아이들한테는 그런 거가 뭉툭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 아이들이.
음.
그리고 한 줄 평을 해주세요.
비망이세요? 음. 저승사자와 귀신 보는 아이의 짜릿한 경험.
음, 짜릿한 경험. 선생님은 이제 전부, 전부터 다 읽은 건 아니고 선-, 민서한테 얘기 듣고 뒤에 얘기 몇 개 본 걸로 얘기하자면, 어, 서로가 서로일, 서로일 수 있는 중고거래.
어.
평점은요?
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.
음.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.
네.
이유는요? 평점이 높네요.
네, 되게 이, 이게 공감도 갖고 뭔가 제가 귀신 소리랑 호러 뭐 그런 걸 좋아하는데 뭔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도 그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판타지 같으면서도 약간 유치하지 않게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 어떤 게 재밌다고 했죠? 그러면서?
저는 오백 년
독고섬이었나? 오백 년? 오백 년은. 음. 민서는 약간 스릴러, 귀신 이런 거 나오는 거 좋아하잖아요.
네.
저승사자. 이유가 있어요? 혹시?
뭔가
그 조명가게도 보고 싶어 했고.
네. 뭔가 다른 차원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이런 게 되게 궁금하고.
어, 차원이 다른 우주인 같은 것도 궁금해요.
네.
어, 그렇네요. 그죠? 이렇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닌데 내 지평선 너머에는 어떤 세상이 있을까 이런 거 선생님도 어렸을 때 되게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귀신 이야기가 재밌어요.
네.
음, 그렇죠.